오프닝을 보셨으면은 게임의 스토리를 아실 수 있을 텐데요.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아직 지구상에 나치가 사라지지 않았어요. 그 나치 잔당들이 아직 세계 정복의 꿈을 못 버리고 지금 우리가 상대하는 이 셀이라는 사이보그를 만들어낸 겁니다. 이 셀을 상대하려고 세계 각지의 영웅들이 일 대일 대결을 벌입니다. 그 대결의 우승자가 셀을 혼자서 처리해야지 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<laughs> 그쵸? 어차피 같이 덤비면 되는데 일 대일이라니 뭐 영웅들의 자존심 같은 건가? 지금 현재 이신화가 우승자죠. 그러니까 마지막 왕이랑 싸우고 있습니다. 끝판왕이라서 공격력, 방어력은 굉장히 강력한데 저도 공격이 잘 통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닌데 시간이 부족합니다.